이미 나온 해법도 모른 척하는 문재인 정권, 그 길은커녕 영원히 대한민국을 일본에 뒤처지게 만들고 말 것입니다.
정부는 이를 위해 이번 WTO 일반 이사회 회의에 한일 수산물 분쟁에서 승소했던 고위급 책임자를 이례적으로 파견했습니다. 이제 우리 모두 자신감을 갖고 정부를 응원하며 당당히 이겨낼 때입니다.
미디어오늘.
어제 문재인 대통령께서 그 길을 강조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할 수 있다, 캔두 정신 저도 공감합니다. 한강의 기적의 역사를 쓴 우리 국민과 기업이라면 반드시 일본을 뛰어넘는 산업 강대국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문재인 정부 하는 것이 과연 그 길의 의지가 있는 것인지 또 정말 그 길을 할 방법을 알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단기적 해법과 중장기적 처방도 구분하지 못하고 순서도 방법도 틀린 채 그저 우왕좌왕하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급한 것은 바로 외교적 해법입니다. 사법부 판결과 외교적 현실의 괴리를 메울 생각은 없고 오히려 청와대가 나서서 그 간극을 키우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의지해 보겠다는 것이 고작 반일 감정입니다. 정부 정책을 비판하면 친일로 몰아가는 한심한 작태입니다. 소득주도 성장, 반기업, 포퓰리즘 등 사회주의 경제 실험으로 우리 경제가 끝모르는 추락을 하고 있습니다. 무능과 무책임으로 이 정도까지 망쳐놨으면 이제라도 좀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하지만 일본 통상 보복 조치에 대해서도 여전히 무능과 무책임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그 길 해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실질적인 how to가 있어야 합니다. 철없는 친일 프레임에나 집착하는 어린애 같은 정치 이제 그만 멈추고 제발 현실을 직시하길 바랍니다. 이미 나온 해법도 모른 척하는 문재인 정권, 그 길은커녕 영원히 대한민국을 일본에 뒤처지게 만들고 말 것입니다.
오늘 WTO 일반 이사회에서 일본의 수출 규제 조치에 대한 논의가 본격화됩니다. 우리 정부의 발빠른 요청으로 정식 의제로 채택되었고 오늘부터 이틀간 164개 회원국 모두가 참여하는 세계 무대에서 한일 간의 대회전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정부는 일본이 이번 통상 보복으로 자유무역 질서를 훼손하고 세계 경제 생태계를 교란한 사실을 확실히 증명할 계획입니다. 정부는 이를 위해 이번 WTO 일반 이사회 회의에 한일 수산물 분쟁에서 승소했던 고위급 책임자를 이례적으로 파견했습니다.
지난 4월 WTO에서 전문가들이 대부분 패소할 거라 예측했던 후쿠시마 수산물 규제건을 승소시켰고 WTO 통상법에도 조예가 깊다고 합니다. 세계 무역 규범에 맞지 않는 이번 일본 조치의 부당함을 전 세계에 알리고 또 회원국의 동조를 얻어 철회를 위한 국제적 공감대를 확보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 자신감을 갖고 정부를 응원하며 당당히 이겨낼 때입니다. 어제 황교안 대표는 정부의 대응이 구한말 쇄국 정책과 같다고 비난했습니다. 우리의 반도체 산업을 흔들려는 일본의 경제 보복 조치에 대응해서 기술 독립을 모색하는 것이 어떻게 쇄국 정책과 같다는 말인지 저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유한국당은 일본에는 저자세, 우리 정부에는 고자세로 이른바 팀킬을 하지 말기 바랍니다. 일본의 비이성적 도발에 당당한 외교를 하면 나라가 망하기라도 한다는 것입니까? 황교안 대표는 극일이라는 말로 사실상 일본의 저자세 외교를 포장하지 말기 바랍니다. 또한 총성 없는 경제전쟁을 하고 있는 우리 정부의 등 뒤에서 자책골을 쏘는 팀킬 행위를 멈춰주기 바랍니다. 민의를 저버리는 자유한국당은 분명 국민 공감 제로 정당입니다.